요한복음 십육 장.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을 너희로 실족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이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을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함이라. 그들이 이러한 일을 할 것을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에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하려 함이요 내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 이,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망을 말하노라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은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너희를 그를 그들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그들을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내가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그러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이냐 하고 또 말씀하되 조금 있으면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을 조금이라도 나를 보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곡 애통하겠으나 세상이 기뻐하리라. 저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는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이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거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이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리라. 지금까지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라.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가 일컬었거니와 때가 이르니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게 대한 것을 대한 것을 밝히 있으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 믿었음이라. 아버지가 친히 나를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아버지께서 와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이 물음을 기다리실 줄 알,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각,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에 고난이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니라. 이것이 너희에게 이르니 이것은 너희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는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겠노라. 십칠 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아버지께 아들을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려 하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영생은 곧 유일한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운 영혼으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세상 중에 내가 무슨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니 이들이 아버지의 것이요 내게 주셨으니 그들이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줄 알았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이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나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로 믿사옵나이다. 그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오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가 주신 것을 위함이 아니다. 그들이 아버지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을 말미암아 영광을 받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 가옵나니 아버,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가 주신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을 보존하시켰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덜 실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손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 이 말을 하오는 것은 그들에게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세상에 그들을 미워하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오는 것은 그들이 세상에서 내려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은 그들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이 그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coughs> 그들로 진리로 거룩함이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coughs> 이 사람들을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늘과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에 아버지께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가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도 온전함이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같이 나를 사랑하심이 그들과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소이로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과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시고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에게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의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겠사오고 그들도 아버지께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아, 사랑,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십팔 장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의 시내 건너편에 나가시니 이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이 함께 들어가니라. 그곳에 가끔에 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을 모으시는 곳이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제사장이 바리새인들에게 얻은 아랫배 말사람 데리고 경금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되 내가 그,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리라 하실 때 그들을 물러가 땅에 엎드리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물으신대 그들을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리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이 나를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 하나도 잃지 아니하려 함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져다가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의 종이 이름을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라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아들어 아버지의 주신 잔을 내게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이 아랫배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고 먼저 안나스에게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해의 제사장의 가바, 가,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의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을 것이 유익하고 경고하던 자더라. 시몬 베드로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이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가 문 밖에 서 있는데 대제사장이 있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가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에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니이다 하고 그때 추운 고로 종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 베드로가 함께 서서 쬐더니 제사장이 예수께 그의 제자들과 그 부분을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 놓고 세상을 말하노라. 모든 유대인이 이 모든 회당과 성전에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 하는 많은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네가 무슨 말을 하였으니 그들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있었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제사장이 이같이 대답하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을 것을 증언하라. 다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하고 그대로 대제사장 가이아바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더니 사람이 묻되 너도 이 그 제자 중에 하나가 아니냐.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아니라 하니 제사장의 종 하나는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이르되 네가 그 사람을 함께 동산에 있는 것을 내가 보지 아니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 울더라. 그들이 예수를 가바, 가야바에서 관정으로 끌고 가니 새벽이라. 그들은 더럽히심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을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하였더라면 너희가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겠나이다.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이 이르되 우리에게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하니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일 것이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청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이 나에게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빌라도가 대답하되 네가 유대인이냐. 내, 내 나라 사람과 제사장과 너를 내게 넘겼으니 네가 무엇을 하겠, 하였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라 만일 내 나라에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에게 넘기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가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라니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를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다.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하신대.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나는 그들에게 그대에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유월절이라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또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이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아멘.